자, 사십육 번처럼 일단 뭐 한번 적을까요? 지수에서 밑에도 x라는 미지수가 있고 지수에도 x라는 미지수가 있다. 이런 경우에 풀이 방법은 한 가지죠. 양변의 로그를 잡는다. 다만 이 십오라는 이 친구를 써먹기 위해서는 양쪽에다가 밑이 십오인 로그를 잡는 것이 가장 최선입니다. 그래서 로그 십오에 뭐 이제부터는 좀 아는 부분이니까 빠르게 빠르게 정리를 해봅시다. 루트 십오는 십오에 대한 십오, 이분의 일 승이니까 이분의 일로 분리가 될 테고요. 그 다음에 로그는 더하기, 자, 이번에 로그 십오의 x 한번 이건 적읍시다. 로그 십오의 x인데 여기 뭐가 있나요? 십오의 x죠. 그래서 요거 내려오게 되면 로그 십오 엑스의 제곱이 될 겁니다. 이 부분은 뭐가 될까? 이가 앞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의 로그의 십오 엑스다. 자, 로그 십오 엑스가 내려오면 이 부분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로그 십오 엑스를 잠시 t로 치환을 해볼까요? 그러면 t의 제곱 얘 넘어옵니다. 마이너스 이 티 더하기 이분의 일은 영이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두 근인 티원 더하기 티투는 이가 되고 티원 곱하기 티투는 이분의 일인데 뭐가 필요할지는 어, 풀어보면 알 수 있겠죠. 두 실근이라는 것은 x의 근을 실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t가 아니라. 그렇다면 x의 두 근을 우리가 원하는 게 알파 베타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두 근 티원, 티투를 여기에 두 근을 티원, 티투라고 한다 할 때 티원이 뭐냐 그러면 t는 로그 십오에 대한 x의 치환이니까요. 로그 십오의 알파 이렇게 되고 티투는 로그 십오의 베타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실근의 곱이라는 것은 알파 베타가 곱해져 있는 걸 원한다면 로그는 덧셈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티원, 티투는 로그 십오의 알파 더하기 로그 십오의 베타. 그래서 로그 성질에 의해서 로그 십오의 알파 베타다 이렇게 적을 텐데 합이 뭐라고 밑에 구해놨죠? 여기 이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다. 그래서 답이 보입니다. 두 실근 x에 대한 실근 알파 베타는 십오의 제곱으로 표현이 된다 라는 거죠.